농어촌 군지역은 도시에 비해서 소비처가 부족하기 때문에 지역 소비자금의 역외 유출이 늘 고민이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할인 상품권이 빠르게 정착되면서 취약한 지역 경제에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한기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장날을 맞아 농촌 재래시장이 모처럼 활기에 넘칩니다. 물건값을 치르면서 현금 대신 지역 상품권을 주고받는 모습이 이젠 낯설지 않습니다. 영덕군이 액면가의 5%에서 10%를 할인해주는 대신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영덕사랑 상품권을 도입한 건 지난해 2월. 지금까지 판매액은 53억 원으로 도시지역보다 적은 규모지만 활용도를 알 수 있는 환전액은 80%인 42억 원으로 1년 반 만에 빠르게 정착되고 있습니다. 사용처를 업종별로 보면 소매업이 59%로 가장 많고 그 다음으로 주유소와 음식점, 심지어 숙박업소와 개인택시까지 다양합니다. 인근 도시의 고객을 빼앗겼던 상인은 지역 상품권이 반갑습니다.
아무래도 20, 30대, 40대 고객님들이 많이 느셨죠. 도시로 외지로 가서 쇼핑하시던 분들이 영덕 내에서 많이 소비하세요.
상품권 가맹점도 본사가 다른 지역에 있는 직영점과 주점 등을 제외하고 1,200여 곳으로 풍부해 지금까지 성인 4명 중 1명꼴로 구입했습니다.
모든 상가나 시장, 가게에 통용이 될 수 있는 상품권이기 때문에 또 사용이 편리하고 또 10% DC라는 그 인센티브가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자주 찾게 됩니다.
영덕군은 상품권 발행과 운영에 국비 등 4억여 원의 예산을 썼지만 53억 원이 유통돼 지역의 경제적 효과는 10배가 넘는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도외지에 가서 의류를 구입하는 것을 지역에서 구입한다든지 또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를 그 지역에 또 포항이나 대구에 구입하는 것을 영덕에 구입하는 그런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영덕군은 이른바 상품권 깡 등 부정유통을 막기 위해 현재 1인당 월 50만 원인 구매 한도는 그대로 유지할 방침입니다. MBC 뉴스 한기민입니다.